자, 불능선에서 이제 핵심 단어는 고장입니다. 자, 뭐라고요? 고장. 그죠? 고장 때문에 다른 선박의 진로를 피할 수가 없는 선박이 바로 조정불능선이에요. 그러니까 조정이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조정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선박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수단은 자, 크게 이제 두 가지입니다. 아주 중요한 게. 첫 번째, 아까 여러분들 기관 배웠죠? 자, 프로펠러가 고장나요. 전후진 할 수가 있나 없나? 없겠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요 우리 맨 위에 선교, 우리 이제 조종실을 보면요. 조타실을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영화에서 한 번쯤은 봤던 조타기가 있습니다. 조타기. 자, 요 조타기의 신호가 쭉 뒤로 와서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키라는 게 있거든요. 키 또는 rudder. 우리가 이제 타 이렇게 이제 뭐 여러 가지 용어로 부르기도 하는데, 자, 요 키의 역할은요, 조종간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핸들의 역할을 해요. 그죠? 그러면 이제 요 둘 중에 하나만 고장 나더라도 배는 내 의도대로 조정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야. 알았죠? 그래서 이제 고장 나면 어떤 선박? 조정 불능선. 그렇죠? 자, 조정성능 제한 선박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조정성능 제한선. 자, 요 두 선박의 지위는 같아요. 두 선박의 지위는 같다. 뭘로 같냐? 자, 다른 선박의 자, 진로를 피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지위에서 똑같습니다. 다만 그 이유가 좀 다른 거예요. 그 이유가 아까 이제 불능선 같은 경우는 그 이유가 뭐라 그랬죠? 고장이라 그랬죠. 얘는 자, 뭐 때문이다? 작업 때문이다. 아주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우리 이제 차 운전하고 가다 보면 간혹 가다가 자, 갓길에 또는 이제 맨 바깥쪽 차선에 이렇게 이제 화물차를 세워놓고 거기서 가로등 작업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 봤죠? 그죠? 자, 그 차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피해가야 되나? 아니면 그 차가 우리를 피해야 되나? 우리가 그 차를 피해가야 되겠죠? 똑같이 생각하면 돼요. 알았죠? 자, 근데 그 작업 차량이 고장 났습니까? 아닙니까? 고장은 아니죠. 고장이 안 났는데 뭐 때문에? 작업 때문에 지금 다른 선박, 내 차와 같은 일반 차량들을 피할 수가 없는 상태죠. 알겠나? 그래서 이제 요 작업이 핵심 키워드가 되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그래서 이제 이론서에 정의되어 있는 요 작업의 정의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작업의 정의는. 알았죠? 본문 한번 가볼까요? 우선 이제 조정불능선부터 보겠습니다. 자, 조정불능선은 조정 성능을 제한한 동그라미 고장이나 그 밖의 사유로 조정할 수가 없다. 그래서 다른 선박의 진로를 피할 수가 없는 선박을 말한다.
자, 두 번째. 자, 조정 제한선이 있는데요. 자, 다음 항목의 동그라미 작업 때문에, 그렇죠. 자, 작업에 종사하고 있어서 다른 선박의 진로를 피할 수가 없는 선박을 말한다. 그래서 이제 작업의 종류는 자, 가목부터 바목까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예시만 좀 보면 돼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요 항로 표지 전선을 설치하고 있어요. 배를 세워놓고. 그러면 작업선이니까 다른 선박들이 피해가 되겠죠. 그죠? 자, 두 번째 준설 측량들이 나와 있죠. 자, 여러분들 준설이라고 하는 것은 해저 밑바닥을 파내는 게 준설입니다. 알았죠? 자, 준설 작업. 여러분들이 뉴스에서 한 번씩 봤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세수대야 같은 이제 빠지선에다가 포크레인 실어 놓고 또는 이제 요 해상 크레인 바가지 같은 걸로 해가지고 해저에서 막 모래 긁어 파내고 이런 것들이죠. 다 준설선이에요. 그렇죠? 자, 그런 선박들. 자, 그리고 이제 항행 중에 보급한다든지, 보급한다는 것은 자, 선박 대 선박끼리 붙어가지고 요 한쪽 선박에서 물자 같은 거 이동시켜주는 거, 또는 이제 먹을 거, 우리 provision store, 자, 이런 것들, 또는 이제 뭐 스페어 같은 것들, 이런 거 옮겨주는 게 바로 이제 보급 작업이에요. 그죠? 못 움직이겠죠. 그죠? 당연하게도. 자, 그리고 이제 항공기가 착륙하고 또는 뜨는 거. 선박 가만히 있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야 이제 항공기가 내려왔다가 다시 뜰 거 아니야. 그죠? 자, 그리고 이제 기뢰 작업선. 요거 이제 기뢰는 뭐 지뢰입니다. 지뢰. 그죠? 자, 폭탄 제거반. 자, 그리고 이제 바목에 밑줄. 이것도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진로에서 벗어날 수 있는 능력을 제한 많이 받는 예인 작업. 원래 예인선은요, 따로 분류합니다. 원래 예인선은 봐봐, 뒤에서 다시 한번 제가 언급할 텐데, 자, 일반적인 예인선은 제한선으로 취급받지 않아요. 알았나? 예인선의 정의는 따로 있다는 얘기야. 근데 앞에 조건이 붙어. 어떤 조건? 진로에서 벗어나기 힘들 때. 됐나? 자, 이때가 되면 이 추가적인 요건이 붙어버리면 그때부터 뭘로 취급받아요? 조정 제한선으로 취급받아요. 알았죠? 여기까지 좀 기억을 좀 해주라. 자, 들어가서 밑에 이제 흘수 제약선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흘수라고 하는 개념을 기본적으로 좀 알 필요가 있는데요. 선박은 무게 때문에 물에 잠겨 있죠. 그죠? 자, 이 물에 잠긴 부분을 우리가 자, 흘수라고 합니다. 자, 영어 용어까지 같이 알아뒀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제 드라프트랍니다. 자, 뭐란다? 드라프트. 흘수랍니다. 그죠? 자, 요 흘수 때문에 내가 갈 수 있는 위치가 정해졌다는 거야. 당연히 상식선에서 자, 요 흘수가 즉 요 물 밑에 가라앉아 있는 부분이 10m예요. 근데 수심 5m밖에 안 되는 부분을 갈 수 있겠나 없겠나? 없겠죠. 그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목포항, 뭐 실제로는 이렇지 않겠지만 제가 이제 목포항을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목포항이에요.
자, 목포가 자, 큰 항구가 되지 못했던 이유는 수심이 아주 얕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알겠지만 자, 주로 이제 요 항구 도시가 뭐 군산도 있고 부산도 있고 뭐 인천도 있고 목포도 있고 있죠. 근데 이제 목포가 비교적 자, 일제 강점기 때 개항이 빨리 이루어졌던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목포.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항구 도시들이 다 일제 시대 때 다 개항을 당했던 그런 항구들이야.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개항이 빨랐음에도 불구하고 자, 큰 항구 도시로 크지 못했던 이유가 큰 배가 들어오지 못했어요. 큰 배가 들어오지 못했던 이유는 수심이 얼마 안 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가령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목포항 주변의 수심을 제가 5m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도 이제 과학기술이 좀 발전되고 이제 기술이 발전되다 보니까 자, 목포항에도 큰 배를 받고 싶거든. 그래서 이제 요 해저 밑바닥을 파기 시작합니다. 아까 이제 파는 작업 뭐라 그랬죠? 준설 작업이라 했죠. 그죠? 그래서 이제 해상 크레인 또는 해상 포크레인 가져다가 이제 땅을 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빗금 쳐놓은 부분만 수심 10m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제 요 흘수 10m짜리 배는 제가 11m로 해볼게요. 흘수 10m짜리 가진 선박은 여 안에서만 다녀야 되나? 그렇죠. 요 바깥으로 벗어나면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자, 좌초라는 거를 당하게 됩니다. 좌초라고 하는 것은 배의 밑바닥이 해저에 닿는 사고를 좌초라 그래요. 알았죠? 그러면 요 선박은 어디에서만? 요 수심 11m 요 길목에서만 다닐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선박을 무슨 선박이란다? 흘수 제약선이란다. 흘수 때문에 본 선박이 다닐 수 있는 길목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제한된 선박입니다. 알았죠? 그죠? 이게 이제 흘수 제약선이란다. 그래서 이제 가항수역 단 한번 따져봅시다. 항해 가능한 수역입니다. 가항수역이란, 그죠? 자, 가항수역에 자, 수심 아까 말씀드렸죠. 또는 여기 폭도 제한되어 있죠. 그죠? 자, 수심과 폭에 비추어 자, 선박의 흘수와 관계에 미뤄볼 때 자, 그 진로에서 벗어날 수 있는 능력이 매우 제한되어 있는 동력선을 바로 흘수 제약선이라 한다. 배웠던 내용이고, 자, 해양시설은 크게 볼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양교통안전진단. 자, 해양교통안전진단의 그냥 개요는요. 내가 해상에서 여기서 공사를 하고 싶습니다. 공사를 하고 싶어요. 내가 이제 공사를 하게 됐을 때 무슨 장비들도 들어오고 여기다 구조물도 설치하고 여기다 뭐 무슨 작업들을 많이 해놓겠죠. 그러면 이 주위 통항하는 선박들에 대한 자, 위험성은 없겠는가? 주로 위험성 평가를 하는 게 바로 자, 해상교통안전진단이에요. 알았죠? 그래서 이제 교통량은 너무 많이 폭증하지 않겠는가? 또는 위험성은 없겠는가? 이걸 종합적으로 진단해서 아, 여기에서 공사하는 것이 괜찮습니다. 그걸 받고 나서부터 공사 허가가 떨어져요. 크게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요게 이제 바로 교통안전진단이 되겠다.